닉네임은 늑대소녀 M 09년
잠시 정지. 13살이다. 심각한데? 큰일 났다. 엄마 모시고 와야겠다. 그래도 한순간에 치고 들어올 수 있는 신의 기운은 있다. 근데 지금은 신을 둔갑한 조상 바람이다. 이 꿈 내용도 굉장히 좀 디테일해요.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부분이라.
구독 취소.
구독 취소는 그렇다. <laughs> 안녕하세요. 마고마녀입니다. 찬바람이 이렇게 살짝살짝 불어요. 그죠? 여러분들도 조금 편안한 시간들 보내고 계시지 않겠나 싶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꿈 대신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는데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이 영상들이 비대면으로 움직이고 있잖아요. 근데 그 손님들이 따로 개인적으로 문자로 이렇게 인사를 주시기도 하시고 댓글을 달아주시기도 하시는데 지금 돌아가는 상황 그리고 본인 처해 있는 그런 모든 부분들이 실상 그러하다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잠깐 저 역시도 조금 주춤했는데 비대면으로 하다 보니까 조금 곤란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혼자 얘기를 하고 혼자 이게 맞나 아니나 라고 해야 되는 부분이어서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들이 없잖아 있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여러분들께서 그 사연 채택되신 분들이 맞다라고 해주시니까 제가 이걸로 힘내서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꿈 대신 많이 응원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꿈 대신 사실 제가 이분은 늑대소녀님은 저희 뭐 실시간 라이브에도 참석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오, 아, 이건 뭐지? 더 잘 봐줘라는 얘긴가?
아, 아니요, 그냥 있는 그대로.
아, 네.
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닉네임은 늑대소녀 M이라는 분이고요.
네.
09년 엄청 어리죠.
잠시 정지. 13살이다. 오, 13살이다. 심각한데? 네네.
안씨성을 가진 여자입니다.
네네.
제가 하루에 꿈은 2회에서 7번까지 꾸고 예지몽을 7일에 5에서 7번 꿉니다. 요즘 들어 제가 자주 꿈속에서 무속인이 되거나 신령님이 꿈에 나오셔요. 그리고 신당이 꿈에 자주 보여요. 무슨 꿈인가요? 몇 달 전부터 이유 없이 아프고 춥고 몸이 무거워요.
큰일 났다. 엄마 모시고 와야 된다. 엄마 모시고 와야지.
아, 그쵸, 그쵸.
13살인데.
미성년이라서.
일단은 제일 첫 번째는 이 친구는 유튜브를 안 봐야 되겠다. <laughs> 유튜브를 안 봐야 되겠다.
아,
덕분이를 사랑해 주는 건 너무 좋은데 유튜브를 너무 맹신으로 이렇게 좀 안 봤으면 좋겠다. 근데 그리고 여기는 이제 해석을 해주자라고 얘기를 하면 신을 둔갑한 조상 바람.
그러니까 신은 아니다.
응.
아,
근데 위험수는 있다. 깔려있는 베이스에 그래도 한순간에 치고 들어올 수 있는 신의 기운은 있다. 근데 지금은 사주 자체가.
사주 자체. 아,
근데 지금은 신을 둔갑한 조상 바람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 진짜 해결책은 일단 덕분TV 구독 취소하는 거네요?
그건 좀 그렇다, 그지? 한 명 구독자가 없어지는 거잖아.
그래도
다른 걸 좀 많이 보지 마라. <laughs>
되게 나이가 어리셔서, 예.
13살이라. 근데 확실히 우리 때하고는 틀리게 꿈도 굉장히 선명하게 꿈을 꾸고 이 꿈 내용도 굉장히 좀 디테일해요.
음,
그리고 13살이 또 우리 무속 방송을 본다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쉬운 거는 아니잖아. 그죠?
진짜 쉬운 게 아니죠. 네.
근데 이제 본인한테 그렇게 잠재되어 있는 사주의 구성상 그런 기운자가 있으니까 자꾸 땡기는 거지.
아,
그래서 하지마, 너 보지마, 너 이거 자꾸 끊어라고 소리도 사실은 그렇다. 근데 지금 여기에 해결책은 진짜 엄마를 모시고 와야만 얘기가 되질 수 있는 부분이다.
음,
일단은 채택이 됐으니까 일단은 풀이를 한번 해보십시다. 중간중간 나눠가지고서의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다. 여기에 흐름을 요렇게 보면 사주의 신주를 가지고 있는 거는 사실이다.
음,
사주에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신주를 가지고 있는 거는 사실이지만 일단은 나이가 너무 어려.
네.
그러잖아요. 나이가 너무 어리고, 그리고 이 아이의 어리다라고 해도 이 아이의 사주를 보면 지금 13살인데 3년 전이죠. 10살 흐름 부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서 이 아이가 꿈자리든 몸수든 모든 상황들이 편하지가 않아야 되는 게 맞고 안 했을 거야.
음,
안 편하다라고 얘기가 되지는 거예요. 3년 전으로 거슬러 갖고 올라갔었을 때부터 이 아이가 힘들었다라고 얘기가 되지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걸로 흐름이 끝나는 게 아니라 내년에도 그렇고 2022년도 흐름에도 사고수도 들어오고 어린 나이기는 하지만 여기는 말 그대로 그냥 잘라서 깊은 상담이 필요하다. 부모님 모시고.
신의 길을 가야 되는 건 아니야.
아,
신의 길을 가야 되는 거는 아니지만 이하가 뭐 10살, 지금 13살인데 3년 전에서부터 우리 어른으로 치면 귀신난동 조상 바람이 불었단 말이야.
음,
근데 유난실이 이 아이 사주가 우리네 같은 신주를 깔고 있다 보니까 얘가 타켓이 되진 거지. 그러니까 모든 기운자가 엄마가 아빠가 겪을 수 있는 그 바람을 이 아이가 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13살밖에 안 된 이 아이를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나?
음,
몸이 자꾸 아프다. 몸이 뭐래? 이유 없이 아프고 춥고 무겁다라고 얘기를 했나?
네, 네.
이게 여기에서 걷어내야 되는, 그러니까 쉽게 천도시켜야 되는, 알아줘야 되는 조상자가 자꾸 이 아이한테 몸에 넘실넘실거리니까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10살 흐름에서부터의 조상 기운자는 계속 들어오고 있는 부분이다.
음.
이 아이를 위해서, 늑대소녀 이 아이를 위해서 말 그대로 일은 한 번은 하고 가셔야 된다.
이미 이분의 이제 부모님들께서 겪고 있겠네요. 같이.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아이가 이렇다라고 하면 내몰라라 할 수도 있는 상황이고, 그냥 아이의 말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냥 흔히들 우리는 나이가 있으니까 우리도 그냥 그때 다 겪어봤어.
음,
아이고 뭐 살다가 보면 이렇게 몇 년 뭐 힘들 수도 있고 이런 바람도 있고 저런 바람도 있고 뭐 이런 우여곡절도 겪을 수 있는 거지. 뭔 애가 그런 소리를 해라고 해서 무시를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음,
근데 이 아이는 말 그대로 지금 정리를 해주지를 않으면 결국에는 우리네 길로 진짜 내 자리에 그 아이가 앉아가지고서 갈 수 있는 그런 사주이기도 하다 이 말이야.
어,
그러면 빨리빨리 정리를 시켜줘야 되는 게 맞아. 그냥 아이가 하는 얘기야, 13살짜리 아이가 하는 얘기가 아니야 라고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야.
음,
광고도 있대요. 좀 심각하게 소리를 좀 심각하게 받아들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 아이가 그래.
아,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부분이라. 기회는 있습니다. 얼마든지. 분명히 제가 얘기를 해서 신을 둔갑한 조상 바람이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이게 결국은 그렇게 기운자를 걷어낸다라고 해도 시간이 지나서 시기를 놓쳐버리면 걷어낸다라고 해도 벌써 이미 자리를 잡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반인으로 살아가자라고 했었을 때는 늦는 상황도 생긴다 이 말이지.
어,
그럼 빨리빨리 정리를 해줘야 돼. 엄마 모시고 와. 어쩔 수 없어. 유튜브 그만 보고 엄마 모시고 와.
구독 취소.
구독 취소는 그렇다. <laughs>